구독, 좋아요. 우리 배웠어.
아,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네.
서울시 9급 합격자 발표가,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서 이제 면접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아,
이번 주가 면접 시즌이에요.
네.
면접 시즌이에요. 1년 전의 상황을 소환시켜보면, 기억을 소환시켜보면은
네.
음.
요때 심정이 어땠나요? 면접 준비하는 심정이.
사실 근데 필기가 되고 나면 거의 된 것처럼 하잖아요.
네. 주변 사람들이.
음. 음.
네, 주변에선 된 것처럼 여기는데, 저는 국가직 면접까지 했다가,
아, 네, 네, 네.
음.
면접까지 갔다가 떨어진 경험이 있어가지고,
국가직 면접에서 떨어졌어요.
면접에 떨어져.
네네. 그래서 서울시 면접을 볼 때, 뭐 주변에서는 이제 거의 다 된 거라고 해도 그게 불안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럼요,
그렇지.
음.
그럼요.
한번 떨어졌으니까
네.
어, 어, 어.
트라우마도 있었겠네, 나름.
음.
국가직 면접이랑 서울시 9급 면접이랑 어떤 점이 가장 좀 다르던가요?
분위기 자체도 좀 많이 달랐어요. 저는 국가직 때는 좀 더 딱딱한 분위기에서
어땠나요? 어,
음.
그리고 그 직렬 관련된 걸 많이 물어보셨는데 서울시도 물론 뭐 서울시 시정이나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긴 했지만 아무래도 서울시는 좀 그 접근하기가 되게 쉬운 것들이 많았거든요.
네. 음, 음. 아, 질문하는 문제 자체가,
음.
좀
네, 네.
어,
이제 제가 뭐 면접을 준비하는 동안
상식적인 걸 많이 물어봤나요?
음.
그냥
어,
어, 응, 응, 응,
공부하듯이 하는 것보다 뭐 체험하거나 행사 다니고 뭐
음,
음, 음, 음,
홈페이지 같은 데 보고 관심 가졌던 것들이 되게 도움이 되는 게 많았어서
어.
음, 음,
네, 그런 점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 창에서 물어보는데
음,
네.
서울시는 사실 전국 각지에서 합격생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역 현안은 안 물어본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지역 현안 물어볼 것 같은데.
제가 서울 살아서
응.
음.
그런지 그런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서울과 관련된 이야기를
아, 원래 서울 사람이니까.
네, 네, 네. 그런 관심도 있었고, 제가,
어.
어,
그리고 뭐 딴 거를
네, 네.
어.
물어보더라도 당연히 답변하면서 서울시와 관련된 걸 엮어서 답변하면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음,
예.
네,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저기 서울시 면접은 어떤 것 같아요? 쭉 결과를 보면은 성적순인 것 같나요? 아니면은 좀 면접이 당락을 좀 많이 좌우하는 것 같나요?
음,
어떤가요? 그래서 뭐 저기 서울시 면접은 어떤 것 같아요? 쭉 결과를 보면은 성적순인 것 같나요? 아니면은 좀 면접이 당락을 좀 많이 좌우하는 것 같나요?
음,
어떤가요?
뭐 그냥 국가직 면접이랑 서울시 면접이랑 두 가지를 비교했을
음,
네,
때는 뭐 국가직은 커트라인이었는데도 뭐 됐다 이런 약간 반전 사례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음.
네,
음,
음.
뭐 서울시는 좀 그 서울시가 더 성적이 좀 관여하는 바가 많은 것 같고,
국가직은 아예 블라인드인데 지방직은 좀 서울시도 지방직이니까 약간
음, 음,
네네.
성적순으로 하는 경향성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음, 음,
저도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죠?
네.
음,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 면접을 위해서 뭐 따로 준비를 하셨나요? 뭐 스터디를 한다던가.
공부하듯이 스터디하지는 않았고, 그때쯤에 행사들이 많았어서 행사 같은 데 많이 다녀보고, 저 스스로 좀
음, 음, 음.
생각을 정리하고
중요하다 싶어지면
음.
그것도 괜찮다.
정리하고, 네.
음.
막 아주 너무 틀에 박힌 공부만 하는 것보다 서울시 면접은 특히 좀 놀듯이 많이 경험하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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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할 말이 많아지거든요.
음,
그쵸.
음. 면접에 임하는 자세랄까?
음,
그런 기본적인 자세랄까?
네.
태도 이런 게 좀 뭔가 좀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게 더 뭔가 바람직할까요?
음,
아니면 뭔가 좀 겸손하고 뭔가 좀 이렇게 보이는 게 더 바람직할까요?
아, 어, 제 생각에는 제가 이제 그 면접 볼 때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공직 생활하면서 느낀 건 아무래도 그분들도 대부분 공직을 오래 계셨던 분이니까
네. 네. 네.
음,
기본 성향이 막 너무 막 난 다 할 수 있어,
그렇죠.
음.
음,
자신감 있어, 이런 것보다는
맞아요.
음.
기본적으로 약간 겸손한데 몰라서 긴장하는 것 같은 느낌은 안 들게?
음. 음.
어렵네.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차분하면서 겸손하게.
어렵다. <laughs> 모르지만 모르진 않게.
겸손하지만 자신감이 내재된.
<laughs>
음.
네.
근데 뭐랄까 이렇게 너무 뭐
<laughs>
음, 음,
이렇게 난 나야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맞아.
음.
공무원들은 기본적으로 좀 겸손하고, 그렇죠.
예, 좀 그러면 뭐 너 얼마나 더 잘하나 보자 이런 심리도 생길 것 같아서.
어디 잘하나 보자. <laughs>
네네.
마지막으로 지금 사실 뭐 수험생들은 긴장하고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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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예, 그 1년 후배가 되실 예비 서울시 9급 분들에게
음, 음.
네.
좀 마지막 조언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한 한마디. 후배로 들어올 거니까.
음, <laughs> 저도 면접 준비하면서 이 영상 보고 그랬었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서 지금 들으시는 분들도 약간 막연히 불안하고 긴장되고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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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것도 보고 계신 거고.
음,
음,
근데 그러실 거 없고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음, 음,
음.
지금까지 수험 준비하셨던 거 그냥 거기서 다 털고 온다 생각하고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음, 음.
저는 오늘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